그 정도 순정을 보였으니까 결혼해 줬겠죠. <laughs> 음, 살해당했습니다. 사실 오늘 생일이 아니라 기일이에요. 형수가 살아생전에 케이크를 좋아했었는데 가난해서 돈이 많이 없어서 많이 못 먹었대요. 그래서 기일에 케이크를 먹는 겁니다. 그게 뭐라고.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하늘에 대고 에이 씨팔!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좆같습니까? 하는 순간 그 여자를 만났다. 그 여자는 나에게 있어 구원이고 종교였다. 그런데 그 여자를 잃었다. 세상에 신은 없고 살아 숨쉬는 모든 순간이 지옥이었다. 나는 이미 삼십 년 전에 죽은 사람이었다. 라고, 라고 형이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아니요! 좋아했을 거예요. 아유, 괜찮아요. 예.